안녕하세요.
저희는 극장 유튜버입니다.
저희는 먹방 유튜버입니다. 저희가 오늘 먹어볼 거는요.
저는 안녕하세요.
보시자면은 이렇게 많은 과자들이 있고 껌도 있어요. 이거를 어 저희가 그냥 먹으면 아까우니까 랜덤으로 해서 먹어볼게요.
인사드릴까? 볼게요.
자, 그러면은 일단 효린이님과 제가 있거든요.
네.
지금 저, 저희가 지금 방에 혼자 있는데요.
네.
야, 여기 중에서 랜덤으로 뽑아야 되니까 가위바위보에서 눈을 감아서 뽑아볼게요.
가위바위보에서 한번 볼게요.
가위바!
가위
잠깐만. 아, 너무. 자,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보.
아! 졌다. 졌어요. 테리니님, 효린이님 고르세요. 아, 제.
음, 눈 감고요?
네, 눈 감고 고르셔야죠. 어?
응.
와, 고래밥 당첨! 한번 그럼 저희 남, 어, 일단 먹어볼게요.
음, 네.
자, 일단 뭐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네.
자, 한번 그럼 저희가 보여드려요.
네, 가져갈게요.
어, 이거 왜 이렇게 안 까지냐? 아, 잠깐만.
이거까지
음, 잠깐만.
저희가 먹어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생겼어요. 다들 다 아시겠지만 유튜버라서 그럴게요.
자, 저거, 네. 저거요, 이거 봐봐요.
음!
이거 봐봐요. 제가 먹어볼게요.
에, 에그, 앵, 아.
음!
진짜 어색하거든요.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이게 저희가 클리어했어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랜덤으로 제 차례입니다.
야.
해볼게요. 뭐가 뭐지? 아, 전 이거 당
음!
한 초콜릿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모양은 이렇게 됐어요.
초콜릿을 리뷰하자면 이렇게 되는데요. 약간 뭔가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초콜릿 안에 땅콩이 들어있는 거예요.
잠시 땅콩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인데요.
안 돼요. No no no.
먹으면은
먹으면 어, 두드러기가 나요.
아 먹으면은 사망하실 수도 있어요.
맞아요. 저는 코, 저는 모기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무섭게 말하지 마. 짜잔. 먹을게요. 음.
음.
<laughs>
음.
아우, 이 아파. <laughs>
음, 너무
여러분, 진짜 미안한데 밥 먹는 건 진짜 불발게 제가 초콜릿을 먹고 있는데
어,
이빨이
아파요.
이렇게 돼요.
음.
그래서 이건 진짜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교정을 하는 애들은 초콜릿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야,
예.
맞아요.
다음 리뷰로 넘어가라!
먹어라!
음, 얘가 나왔네. 와, 내가 좋아하는 거다. 자, 효린이님 같이 한번 먹어봅시다.
네, 미사님.
음, 제 이름 저렇게. 어.
와, 먹어볼게요.
와, 맛.
이렇게 생겼어요, 모양은.
아,
음, 음, 맛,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요.
음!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음, 근데, 음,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아,
이렇게 돼요! 아, 그러면, 랜덤 껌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있네요. 눈을 감아보세요.
네.
아이 보세요. 눈 감, 눈 감으세요. 이거 어떤, 이거 뭐예요?
초콜릿이요.
오, 그럼 눈 감아보세요.
네.
껌 먹을 거예요.
음, 이거요.
아, 콜라껌입니다. 그럼 제가 이거 먹어볼게요.
네. 이거 너무 이렇게 해요.
저는 복숭아 껌! 어?
저는 콜라껌입니다.
음, 약간 복숭아 껌이 복숭아 아이스티 같아요.
아, 저는 초콜릿 때문에 지금 못 먹고 있어요.
맛있어. 음. 음, 제가
먹어볼게요.
초콜릿을 줬어요. 일부러. 응?
왜요?
복수하려고.
<laughs> 웃긴 사람이에요, 이 사람. 그래서 저를 맨날 웃게 해줘요.
응.
그래 맨날 웃, 웃어요.
아, 여러분 주의할 점은 여기는 세종이에요. 네.
나 여기 <laughs> 이민서
이민서라고 하지 마세요. 저는 진짜 미안한데 얘들아, 성인이면 죄송하고요. 얘들아, 나 지금 먹방 찍고 있거든. 내 친한 동생이랑. 너네 진짜 또 그러면 나 너네 진짜 가만 안 둘 거야. 응.
근데 이민서가 아니거든요.
진짜로.
이민서 언니예요.
얘처럼 가죽을 다 벗겨버릴 거야 진짜.
근데 <laughs> 여기 놀러 온 거예요. 근데 너무 무섭네요, 이 언니가. 근데 음, 이 언니가 원래 여기에 별내 살았거든요. 근데 여기를 놀러 왔어요. 내 집에 가요.
내가 너 때문에 그냥 차에서 여섯 시간을 탔다 진짜 꼬마야.
나한테 꼬바라고 하지 마세요. 그 어, 민서님이라고 할 거예요.
너 재민이야.
지민이 아니고 진짜 이름을 어 이민서 이민서.
너 재민이 아니라고. 그 초등학교 비하발언이에요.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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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나 콜라 맛이야.
음, 맛있는데
네, 맛있어요.
이가 아파요.
아, 맞아요.
내가 이가 생생한데.
여기는 저 방이에요. 이 층 침대가 있어요. 여기서 같이 자요. 오늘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
어. 안녕.
안녕.
지금까지 우리 제목은 이름 없는 유튜버였습니다. 안녕.
안녕.
잠깐! 보시려면은 이민서의 먹방을 치고서는 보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네. 꾹꾹 눌러주세요. 음, 음, 고마워요.
안녕!
안녕.